안녕하세요. 골프클럽H 김수현 프로입니다. 올바른 웨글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손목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손목의 움직임에 따라 스윙의 궤도가 변할 수도 있고 훨씬 더 좋은 스윙으로 만들 수도 있게 돼요. 자, 옆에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샤프트 스틱을 놓고 이렇게 대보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했을 때 손목이 잘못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는 동작이 돼요. 이렇게 되면 백스윙 때도 이렇게 플랫하게 되고 스윙 궤도가 틀려져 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망가지는 스윙을 하실 수 있게 돼요. 항상 손목은 이 샤프트 안쪽에서 일자로 이렇게 빠지면서 움직이셔야 돼요. 웨글 동작 때도 마찬가지예요. 선수들의 폼을 보고 따라한다고 손목만 이렇게 움직이시면 스윙이 망가지게 돼요. 항상 명심하실 것은 손목은 항상 샤프트 안에서 일자로만 움직이셔야 돼요.